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 1cm짜리가 원의 한 변 길이 3cm짜리 정삼각형을 둘레를 따라 제자리로 돌아온대. 한 바퀴 돌아서 돌아온다는 얘기야. 그럼 얘가 간다고 쳐봐. 그럼 어떤 모양으로 가게 되느냐? 쭉 가고 여기 부분에선 꺾겠지?
꺾고
다시 여기 부분에선 쭉 가고 여기 부분에선 꺾겠죠?
가고 꺾어요.
다시 여기 부분에선 쭉 가고 여기 부분에선 꺾겠죠?
쭉 가요. 꺾어요.
여기 부분에선 쭉 가고 여기 부분에선 꺾겠지.
꺾어요.
이런 모양이 나오겠고, 그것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여기 넓이를 얘기하는 거지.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?
가요.
그렇다라는 것은 요 직사각형 넓이가 몇 개?
4개.
네 개,
4개가 있다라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요 보라색 원 4분원이 몇 개?
4개.
네 개,
4개가 있다라는 것은 즉 뭐랑 똑같다?
원 하나.
원, 하나,
그렇지. 대신 반지름 길이가 몇 센치짜리야?
1.
1,
반지름 길이가 몇 센치짜리야?
2cm.
2cm짜리죠? 윤겸아 잘 봐. 원 자체가 도는 거잖아. 이해 가니 안 가니?
가요.
이해가? 즉 반지름 길이가 2cm짜리예요. 여기 길이는 3cm 그대로 가는데 얘가 2cm짜리라고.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이해 갔어? 그럼 직사각형 4개는 3, 6, 18 곱하기 몇 개? 아니, 3, 6, 18이란다. 뭐하냐 지금?
3, 2.
3, 2, 6 곱하기 몇 개?
4.
4 더하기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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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. 원 나오죠? 반지름 몇 센치짜리? 2cm짜리.
2짜리.
파이 곱하기 r 제곱. 답은 얼마? 4파이 플러스 24.
24.
됐어요?
네.